근데 우리가 살면서 호의로 그냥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선물을 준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을 준다. 돈을 준다. 뭐 부모 자식 간이라든지 아니면 사랑하는 뭐 애인이라든지 부부관계, 부부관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주잖아요. 아무 대가 없이. 왜? 사랑하니까, 좋아하니까. 그런 걸로 바로 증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이제 아들, 딸 결혼하는데 무슨 뭐 가전제품이라든지 혼수, 집을 장만해 주셨다. 아무 대가 없이 주시는 거잖아요. 아니면 뭐 사랑하는 사람한테 뭐 어, 무슨 결혼 선물을 준다든지 아니면 뭐 어떤 선물을 준다. 그런 경우에도 어, 사랑하는 사람한테 아무 대가 없이 주는 거잖아요. 그걸 법률적으로 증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은 사랑하는 사람한테 배신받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 부모님이 이제 정말로 이제 전 어, 재산을 이제 아들이 결혼한다고 해서 사주셨어요. 근데 아들이 아, 이제 부모님 마음에 들지 않는 이제 여자분하고 결혼하게 된 겁니다. 어, 정말로 이제 반대를 하는데 아들이 이제 끝끝내 이제 고집을 부려가지고 결혼하는 경우예요. 그럴 경우에는 부모님이 굉장히 이제 결심할 수가 있겠죠. 그럴 경우에 과연 부모님이 한번 이제 증여한 재산을 다시 반환받을 수가 있을까요? 아니면 어떤 남자친구가 있는데 여자친구한테 이제 큰 선물을 사줬어요. 예를 들어서 뭐, 어, 고가의 뭐 승용차라든지 백을 사줬다고 이제 가정합시다. 이럴 경우에 이제 잘 사귀다가 여자친구가 이제, 어, 이제 그만 만나자고 이제 이별 통보한 거예요. 다른 남자한테 가는 경우요. 그럴 경우에 이제 남자가 너무 괘씸해가지고 헤어진 여자친구한테 가끔 소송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동안 내가 너한테 선물해준 거, 어, 그거 가격으로 계산해가지고 반환해라. 자, 이럴 경우에, 어, 증여 계약을 취소하고 원상 회복한다는 그런 소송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원칙적으로는 부모님하고 남자친구가 패소하게 됩니다. 즉 소송을 해도 이미 준 선물이라든지 재산을 반환받을 수가 없어요. 왜냐? 이미 증여의 법률관계가 완성됐기 때문에 소송을 해도 다시 반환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굉장히 억울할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 법에서는 법률관계의 안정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거든요. 그래서 한번 법률관계가 완성된 경우에는 그것을 취소하거나 원상회복한 것은 굉장히 어렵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